하루에 영상이 대체 몇 개니? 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게임스컴에서 최초로 공개되었던 완전 신작 게임들만 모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매우 기대했던 작품이 등장해서 설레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게임들이 최초로 공개가 되었을지 함께 확인해봅시다. 채널 고정 right now! 생존을 위해 정착지를 꾸리는 시뮬레이션 게임 Endzone이 첫 번째 완전 신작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정착지를 꾸리고 생존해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현재 공개된 짧은 영상을 봤을 땐 게임의 기본 틀은 크게 바뀌지 않은 것으로 보이며 세부적인 정보는 추후 정보를 봐야 정확히 알 것 같네요. 참고로 전작의 경우에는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을 받았고 내년 봄엔 얼리 액세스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완전 신작 게임은 고전 FPS 시리즈였던 델타포스를 리부트한 Delta Force: Hawk Ops입니다. 플레이어는 오퍼레이터가 되어 극한의 임무를 완수하는 게 목적인데요. 공개된 트레일러에선 스토리인 캠페인 모드와 플레이 영상 일부를 확인할 수 있었고, 현대전에서 볼 수 있는 총기류, 중화기, 탈 것 외에도 센서가 달려있는 활, 소형 드론을 활용한 전술, 손목에 있는 센서를 이용해 빠르게 달려가는 등 근미래 장비들의 활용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 과연 이 작품에선 어떤 재미를 안겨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참고로 Delta Force: Hawk Ops의 출시일은 미정이며 플랫폼은 스위치를 제외한 전기종입니다. 개성적인 호러 분위기와 놀라운 스토리로 강한 인상을 남겼던 작품이죠. 리틀 나이트메어 시리즈의 후속작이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참고로 이번 신작은 전작의 개발사 타르시의 스튜디오가 아니라 리틀 나이트메어 2 Enhanced Edition을 제작했던 슈퍼매시브 게임즈입니다. 뭐야 여기? 언틸 던 개발사잖아. 여기서 리나메를? 이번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두 명의 주인공인 로우와 얼론이 함께 노예 바깥으로 나가는 게 목적으로 보였고, 시리즈 최초로 2인 플레이를 지원할 예정이라는데, 다만 여기서 잇텍스2처럼 무조건 두 명이 필요한 게 아니라 혼자 할 땐 다행히도 AI가 움직여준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리나메 시리즈는 모두 재미있게 즐겼고 전 시리즈가 좋은 평가를 받을 정도로 인기 있는 작품인데, 과연 개발사의 변경이 득이 될지 독이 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리틀 나이트메어 3는 2024년 출시 예정이며 플랫폼은 전기종입니다. 네 번째 완전 신작 게임은 7년 만에 공개된 서바이벌 호러 FPS 게임 Killing Floor 3입니다. Killing Floor 3는 전작으로부터 오랜 시간이 흐른 2091년을 배경으로 삼고 있으며 초거대 기업이 만든 몬스터 병기 제드와의 싸움을 다뤘다고 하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선 시네마틱 영상과 13초의 짧은 플레이 영상을 보여줬고, 아주 짧게나마 제드의 머리를 칼로 뚫어버리는 모습이나 다양한 모습의 제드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공개된 영상은 말 그대로 나 나와요 이런 영상이라서 자세한 정보는 더 기다리는 게 좋고, 전작들의 평가가 좋았던 만큼 팬이라면 기대했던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최초로 공개된 다섯 번째 게임은 머드러너, 스노우러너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 차를 타고 미션을 수행하는 러너 시리즈의 후속작 Expeditions: A MudRunner입니다. 영상을 보면 이번 작에서도 오프로드가 배경인 건 같지만 유적과 보물이 묻힌 지역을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 탐사할 수 있었는데요. 드론, 철 감지기 등으로 유적을 발견하면 앵커를 사용해 험한 경사를 오르거나 윈치로 다른 차에 연결해 앞에서 끌어주는 등 색다른 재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탐사를 위한 거점 꾸리기 같은 제목 그대로 탐험에 최적화된 요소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참고로 전작인 스노우러너가 스팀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긴 했지만 사실 이 게임 자동차 소울이라고 불릴 정도로 난이도가 있는 게임이라서 관심이 있다면 마음 단단히 먹고 도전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이것보다 다크 소울이 더 쉬웠네요. 최초로 공개된 마지막 완전 신작 게임은 이름부터 독특한 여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 게임은 마치 서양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비주얼과 코미디 플랫포머라는 독특한 장르를 내세운 게 특징인데요. 영상에서 노란 피부의 캐릭터를 조작해 도시 곳곳을 돌아다니며 상호작용을 하거나 사람들에게 장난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이로 인해 마을에 새로운 지역이 열리거나 더 기묘한 일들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땐 가볍게 피식할 수 있는 게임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이 게임을 만든 개발사의 전작인 더 굿타임 가든도 꽤나 독특한 감성을 보여줬는데 이번 신작도 묘한 느낌입니다. 이걸로 게임스컴 첫째 날에 최초로 공개되었던 완전 신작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게임쇼는 이제 시작일 뿐 아직 끝이 아니니까 저는 내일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